자, 우리가 이제 차를 다 만들었잖아. 다 만들었고 이제 차 이제 타임랩스를 좀 이제 오픈을 했는데 어, 실질적으로 소개를 하는 영상을 아직은 찍지는 않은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집들이라고 하지.
그치.
어, 그래서 집들이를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보가 한번 직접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는 걸 하면 어떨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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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laughs> 왜, 왜? 쑥스러워?
<laughs>
어? 아니야. 뭐 카메라 있는 거 이런 마 신경 쓰지 마.
오케이.
그냥 나한테 얘기한다.
응.
사람들한테 얘기해준다. 우리 차는 이래요 라고 하는 거를 그냥 편하게 릴렉스 편하게 얘기해주면 돼.
응. 응.
알았지? 하나씩 하나씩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보자.
아시겠죠?
예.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 가자! 안녕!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영재왓서현의 서연입니다. 네, 저는 오늘 좀 버벅대긴 하겠지만 저희 이스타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잘한다!
따라오시죠.
어? 지금 안 내리고 그냥 뒤로 가신 건가요?
따라란. 숑숑숑숑. 네, 저희 차는 여기 워크스루가 가능해가지고 이렇게 바로 넘어왔어요.
<laughs> 네.
신발만 벗고.
아, 워크스루 내리지 않고 그냥 넘어온다.
네.
이렇게 바로 이렇게 넘어올 때는 어떤 상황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가요?
이제 차박을 많이 다녀보니까 비 오거나 눈 오거나 날씨가 궂은 날에는 진짜 막 우산 쓰기도 귀찮고 머리에 뭐 막기도 싫잖아요.
음, 그쵸.
워크스루 되는 차들이 많진 않은 것 같은데 어, 이런 장점을 살리고 싶어가지고 에디한테 얘기해가지고 에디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많지 않은 것보다 팩트 체크를 한다면 없어요.
음, 없어요?
없어요. 스타렉스도 가운데 이제 좌석이 있고 뭐 이런 스타리아도 마찬가지고, 근데 봉고도 아마 그럴 거예요.
아, 어,
봉고 쓰리.
어, 음,
근데 이스타나는 원래 원체 순정 자체가 이 가운데 없습니다.
음.
자, 어, 좋아요. 워크스루 장점 하나 얘기해 주셨네요.
네. 네.
자,
그리고 저희 차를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어, 이거는 이스타나 숏 밴. 그리고 이스타나도 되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롱 밴, 숏 밴이 있는데 저희는 숏 밴이고요. 그리고 뭐 하이 루프가 있고 로우 루프가 있는데 저희는 로우 루프예요. 그래서 쓰면은 제가 키가 백육십인데 이렇게 쓰면은 네, 되는 어, 이 정도?
<laughs> 음, 그럼 어깨를, 아니, 무릎을 펴고 한번 고개를 이렇게 접어볼까요?
그럴까?
앞으로 접어볼까요?
잠깐만, 일단
<laughs> 아, 좋아. 아, 그 정도.
이 정도?
그 정도. 어깨 정도. 아, 예, 좋습니다.
어, 자동 스트레칭이 되네.
어, 담아, 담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네네네.
어.
이 정도.
자, 로우 루프.
네. 그리고 이 아이는 구십칠 년생이에요.
음.
진짜 어, 엄청 오래됐죠?
아.
구십칠 년생 지금 스물일곱 살 정도 되는 엄청 오래됐는데 저는 이런 아날로그적인 오래된 차가 좋더라고요. 진짜. 근데 이렇게 생각해보면 스물일곱 살인데 이렇게 쌩쌩하게 잘 달리고 튼튼한 거면 진짜 쌍용이 쌍용!
쌍용! <laughs> 쌍용!
기술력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네네.
그쵸?
그리고 요 아이를 순정이에요. 그래서 거의 순정 상태고 요 아이만 지금 요 아이가 지금 의자 형태가 완전 순정인 거고 이런, 이런 아날로그 느낌 아주 어.
그렇죠. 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I love it.
이런 느낌.
네, 너무 좋아하는 감성 그대로 살렸어요.
음.
다만 이 아이는 따로 이제 지인한테 요거만 딱 사온 아이여가지고 이건 순정이 아니고 그렇습니다. 뭐 워크스로 설명해드렸고 네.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 이 차가 아까 이십칠 세?
응.
스물일곱 살? 아주 오래된 이제 올드 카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혹시 그러면 차는 이제 또 키로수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응. 응, 맞아.
이 키로수 몇만 킬로인가요?
정확히 몰라. 에디가 알고 있지. 몇만 킬로죠?
<laughs> 대략, 대략적으로도 한번 찍어봅시다.
역질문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우리가 가져올 때 몇 만이었지? 진짜 적게 탔는데? 이십칠 살에 비해서 삼만?
삼만?
아닌가?
이십칠 년 됐는데 삼만이면은 십만?
십만! 어.
자, 다운. 삼만 up, 십만 다운.
오만.
오만? 오만 up.
팔만.
팔만 다운.
육만.
육만 up.
칠만 오천?
다운.
칠만.
다운.
육만 칠천.
어, 비슷했습니다. 정확하게는 육만 한 삼천 정도의 키로에 우리가 가지고 왔고, 그럼 인증을 한번 해볼까요?
가져왔어? 어.
인증을 한번 키로수를, 아, 이거 좀 더러운데? 잠깐 안경도 빼고, 여기 보시면은 네, 팔만 칠천 팔칠공이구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아니, 그래서 우리 차가 지금 스물일곱 살이잖아.
응.
이게 지금 팔만 구천밖에 안 됐다라는 거는 뭐 거의 신생아 수준, 거의 냉동, 냉동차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왜냐하면 보통의 일반적으로 일 년에 한 이만 오천, 한 삼만 정도 타도 이제 많이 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일 년에 삼만 킬로 곱하기 이십오, 삼만 곱하기 이십오 하면 몇 킬로야?
몰라. 암산도 잘 못해.
어쨌든 십만 킬로는 넘잖아 무조건. <laughs> 어? 그런데 지금 우리 차가 팔만이라는 거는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이런 생각을 했어. 이 차를 구매를 하고 이렇게 차를 만들고 하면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차가 왔구나.
응.
음.
왜? 그동안 못 달린 차잖아.
음, 달려줘라.
근데 어어어 어, 어. 근데 그게 막 욱 눌렸어. 막, 막 너무 달리고 싶어 막 차인데. 근데 그동안 못 달린 거지. 그래서 서 있기만 하고.
어, 니네가 좀 달려줘라, 원 없이.
그렇지, 그렇지. 원 없이 한번 달려줘라. 어디까지? 세상 끝까지. <laughs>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찰떡이다. 이 차는 우리랑 너무 잘 맞는 차다.
아. 음.
운명이다. 어, 라는 생각을 했지. 데스티니.
그랬구나.
우리처럼.
그랬구나.
음, 그랬구나. 음, 그랬구나. <laughs> 그 다음은요.
여기 이제 저희 집 거실.
거실. 우리 집의 거실.
테이블이 작은 게 싫어가지고 에디한테 테이블이 넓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줘가지고 에디가 이렇게 예쁘게 사이즈 넉넉하게 큰 걸로 해가지고 실도 예쁘게 해줬어요. 이 테이블로 이제 서로 양쪽에 앉아가지고 밥도 먹고 뭐 컴퓨터 작업할 거 있으면은 피씨도 하고, 사이즈 너무 넉넉하고 좋아가지고 너무 좋고, 요거 두 명 앉을 수 있는 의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있고, 만약에 주행 중에 누군가 두 명을 더 태워야 되는 일이 있으면 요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앞쪽 바라보게 해서 사람들 태워서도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잠깐 보여드리면은 요 아이는 이렇게 해서 접어서 접이식이에요. 접어가지고 이렇게 살포시 들어줘서 이렇게 하면 어? 이! 힘을 내요! 이렇게 들려요. <laughs> 그래서 뭐 테이블 떼고 싶다 그럼 평상시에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음.
저희는 공간감이 넓은 걸 원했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살포시 들어서 놔주고 장착하고 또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주면 바로 완성. 그래서 길이 조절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거실은 완성이 됐고요.
이 의자 같은 경우가 이제 이스타나의 최고의 어떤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하나의 어, 옵션일 수 있는데, 이 의자의 특징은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음, 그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이렇게 접혀지는 앞뒤로 리클라이너라고 하죠. 네. 요게 백팔십 도까지 리클라이너가 돼요. 이 의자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좀 세우고 그 다음에 요거 딱 누르고, 자, 왼쪽으로 쫙 돌면은 그러니까 엿보기가 되는 이제 어, 이런 거는 이제 바닷가, 여기 view가 이제 바다 view가 쫙 있어. 너무 좋잖아. 옆으로 보면 고개 아프잖아. 음. 어떻게? 딱 의자 딱 돌려서 앞에 딱 보면서 이제 그래서 커피 한잔 하고 딱 기대갖고 딱 한 요런 느낌으로 딱 요런 느낌. 음, 요렇게도 할 수도 있고 다 들어가요, 다. 볼까요? 딱 여기 레버를 딱 누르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앞보기. 어, 이렇게 됐을 때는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게 둘이서는 이렇게 딱, 딱, 딱 앉아갖고서는 이제 할 수가 있겠죠. 요 느낌 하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돌아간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있고, 이제 얘를 연장을 할 수가 있어요. 얘가 백팔십 도로 눕혀지거든요. 앞으로 최대한 당기고 의자를 빼야 돼요. 아니, 목, 목을. 아,
<laughs>
아 이게 나와라! 아, 이렇게
나라 가제트!
나와라 가제트. 이거 뺄 일이 뭐가 있겠냐고 이게. 그럼 이제 여기가 딱 이제 정리가 되고, 이제 레바를 뒤로 누르면은 이렇게 백팔십 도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또 이제 연장이 이렇게 되는 거죠. 연장이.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길이는 뭐 이 미터가 훨씬 넘겠죠. 그래서 여기서 눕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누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누워서 어, 이렇게 충분히 잘 수 있겠죠. 그쵸? 요게 요거 하나의 장점. 이거 아주 튼튼한 리클라이너. 그래서 이 의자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일어난다 싶으면은 기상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laughs> 기상. 이런 거. 이런 거 해서 이 의자를 좀 활용하는 게 이거의 최대 어떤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쪽 view도 볼 수도 있잖아요. 이쪽 view. 이쪽 view 보고 싶으면은 이제 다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야, 여기서도 이렇게 누울 수도 있겠네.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보고 이쪽 view. 거의 이쪽은 안 보겠죠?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계속 돌아간다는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은 이런 식으로 커튼 해놨는데 이 와인은 일단은 좀 더 보완할 예정이에요. 좀 더 살짝살짝 보이는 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완전 암막 커튼으로 보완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네.
네, 저희 침실, 저희 집 안방 소개시켜드릴게요. 따라라라따. 진짜 심플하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여기 저희 차의 장점 중에 하나는 에디가 여기 공간을 다 막지 않고 뚫어놔서 몇 센치씩 지금 살리는 공간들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둘 다 키가 좀 아담한 편이어서 이렇게 둘 다 같이 누워서 자요. 같이 잘 때는 이렇게 저 이쪽에 눕고 저는 완전 여유롭고 스트레칭 막 하고 나서 에디도 이렇게 누워서 자요.
<laughs> 음.
평상시엔 이렇게 누워서 자고 거의 앉았을 때 제 키가 아까 어, 섰을 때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저 정도 키가 이 정도, 에디가 앉았을 때도 여기 닿지 않아요. 완전 충분하고 공간감 완전히 있고, 그리고 많이 지금 다 순정 상태예요. 거의 천장도 그렇고 크게 뭔가를 하지 않았어요. 이런데도 지금 날 것 그대로 다 되어 있고, 그래서 저희는 저희만의 스타일로 이렇게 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런 이런 건 뭔가요? 이렇게 많이 붙어있는 자석? 뭐죠?
마그네틱 모으는 거, 마그넷, 마그네틱 아니고 마그넷, 마그넷 모으는 거 좋아해가지고 여행 다닐 때마다 항상 하나씩 사오는데, 요 아이들은 다 저희가 신혼여행 갔을 때랑 뭐 자유여행해서 다녔을 때 마그넷 샀던 것들 다 여기다 붙였어요.
음. 어, 이게 확실히 차가 철이다 보니까 <laughs> 그쵸? 어.
어, 그냥 맞아, 쫙쫙 붙는 장점이 있죠.
네.
네, 어디든.
이 자석을 <laughs> 어, 활용할 수 있는.
네. 장단점이 <laughs> 너무 좋아.
어. <laughs> 음.
어, 최고죠 뭐. 어디든.
아니 우리는 진짜 어디든 이 자석이 있어요. 봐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맞아, 맞아.
자, 이런 자석들이 줄 자석 이런 거 그냥 던지면 붙입니다. 던지면 착착.
그래서 뭐 너무 좋죠. 그리고 자주 쓰는 아이들은 아예 이렇게 꽂아놨고요. 뭐 이런 거.
음, 그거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캠핑카를 만들면 어, 우리가 생각하는 캠핑카 자작이라고 하면은 어, 이렇게 우드 우드 이런 어떤 나무 어, 갬성갬성한 어떤 wood and white 막 이런 거죠 있잖아요.
음, 감성감성. 음.
그런 걸로 해서 위에다가는 루바로 쫙 깔고 옆에다가도 다 이 수납장 다 짜고 그런 게 이제 많이 생각하실 텐데 우리가 이렇게 한 또 이유가 있지 않나요? 음, 음,
일단 순정 그 자체도 너무 매력이 있었고, 그리고 그런 우두우두 감성감성한 거는 너무 예쁘고 좋은데 좀 질리더라고요.
음, 음, 음,
개성이 없어서. 그래가지고 둘 다 되게 심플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해가지고 최소한의 것으로만 살리자 해가지고 요렇게 했고, 에디한테 영감을 줬던 건 또 피씨 아저씨.
음,
피씨 아저씨의 영감이 있죠.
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저희가 이거 버전업 하기 전에 완전 깡통으로 다닐 때 피씨 아저씨가 진짜 거기다가 날 것 그대로 요런 것만 다 부착해가지고 막 넣는 거 보고, 아, 저렇게 활용하면 너무 좋겠다.
음, 맞아, 맞아.
왜냐면 뭐 뭔가 공간감이 너무 없이 빼곡한 걸 싫어했기 때문에 둘 다 그냥 되게 실용적으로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 컨셉을 에디가 저한테 보여줬고, 저도 그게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 적용을 했는데 진짜 최고죠 뭐.
음,
막 당연히 수납함이 있어서 원목으로 나오면 좋겠지만 또 공간감이 그만큼 죽으니까 저희는 그렇게 답답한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걸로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아이들도 지금 조금 더 더 보완해서 다시 할 예정이고요.
음. 그리고 그것도 있을 것 같아. 일단은 수납 공간은 굉장히 중요해.
맞아.
그치? 중요하단 말이야. 하지만 그거의 전제는 수납할 물건들이 많이 필요할 때인 거잖아.
맞아, 맞아, 맞네. 어, 맞아.
그치? 만약에 물건이 많아, 우리가.
맞아.
어, 캠핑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많아. 그럼 당연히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수납함도 짜고 하면서 다 만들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
응, 응,
근데 우리가 또 그만큼의 짐이 있지? 않지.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이런 organizer 같은 걸로 해서 이런 건 막 이렇게 튀어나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좀 이렇게 가볍게 좀 짐을 좀 미니멀하게 가는 방향으로 또 우리 갔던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요번에 그 미니멀 유목민 에디가 보여준 거 보면서도 되게 깊은, 어, 감명을 난 받았는데, 진짜 이고지고 살 필요 없이 결국에 수납함이 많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또 채워 넣게 되는 거니까 사람이 어, 최대한 비우면서 진짜 심플한 모드로 계속 다니면 좋겠어, 우리가.
그래? 응. 응. 응.
응.
좋아.
어, 그리고 저희 차에 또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 이거 맥스팬 에디가 직접 천장 위에 올라가가지고 직접 뚫고 직접 <laughs> 설치한 소중한 이 맥스팬 요 아이. 어, 요 아이는 여기 지금 옆에 이쪽 한 번만 비춰봐 주실래요? 여기 보시면 리모컨이 있죠? 키면은 환기시키고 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
안 됩니다.
왜지?
전기가 안 꽂아져 있잖아요, 지금.
아, 맞다 맞다. 지금 저기 아, 전기 안 꽂아놨지? 요 아이로 이제 평상시에는 저희가 이제 여기서 다 식사도 해결을 하기 때문에 이제 뭐 고기 꺼먹고 뭐 할 때 환기시키려고 열어놓기도 하고요. 평상시에도 자주 환기시키고, 어, 하는 용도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람이 바깥으로 빠져나가기만 하나요?
아니요, 들어오게 할 수도 있죠.
그렇죠.
아,
그게 바로 이 맥스팬의 장점.
맞아 맞아.
그래서 뭐 비가 오거나 아니면은 습할 때, 이때 우리는 공기를 좀 순환시키는 수 있는 용도로서 활용을 하고 있다.
습할 때. 응, 응, 응.
음, 단순히 나가는 것뿐만 아니고 들어오기도 한다.
응, 맞아. 바로 옆에 요거는 무시동 히터 관련된 아이.
음.
그래서 여기 옆 측면에 다 보시면 요렇게 찍찍이로 에디가 처리를 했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활용도가 너무 높고 좋은 것 같아요. 이, 이것도 지금 그걸로 찍찍이로 간편하게, 어, 해가지고 부착한 아이들이고, 이제 나중에 조금 더 이런 뭐 그물망이든 뭐든 더 보완할 생각이고요.
다 찍찍이죠.
그렇습니다.
저희 차 안에 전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캠핑카의 꽃은 전기죠. 음, 전기인데 실질적으로 저희 차의 전기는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저희 전기는 백삼십 암페어입니다. 어, 이동식 파워 뱅크로 했고, 그 다음에 인버터. 인버터는 처음에 없다가 음, 제가 인버터가 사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처음에는 준비를 안 했다가 산 이유가 뭐냐면, 이 차 자체가 어, 실질적으로 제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의 이동식 사무실로 좀 사용을 하고 싶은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여기서 이제 피씨 작업을 할 수 있는, 근데 피씨 작업을 한 거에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단 한 가지, 충전이 어렵더라고요. 아무 제가 맥북을 사용을 하는데 제가 쓰던 파워 뱅크로는 충전이 안 됐어요. 뭐 이런 전기는 잘 모르지만 이게 전압이 좀 딸리는지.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로 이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 그러면은 내 차에서 이백이십 볼트를 쓰려면 어떻게 될까 라고 하다가 알-, 알게 된 게 인버터였어요. 그래서 인버터는 이제 십이 볼트에 대한 전기를 이백이십 볼트로 변환해주는 그러한 내용들이고, 그래서 그걸 이제 샀죠. 이천 와트짜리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고요. 전기로는 정리를 하면은 첫 번째 이동식 파워 뱅크 백삼십 암페어, 그리고 인버터 이천 와트짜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어, 저희가 쓰는 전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무시동 히터가 첫 번째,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 바로 위에 있는 맥스팬, 네. 세 번째는 각종 충전하는 거죠. 전기들, 휴대폰 충전, 그다음 맥북 충전 이런 거. 그거 외에는 사실 전기를 쓰지 않기 때문에 백삼십 암페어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래 연속으로 오래 써서 했을 때에는 뭐 한 사, 오일 이렇게도 썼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풀로 튼 거는 아니지만, 그래서 전기가, 어, 이렇게 부족하지는 않았다, 어, 정도로 제, 저희가 이제 하는 스타일에 있어서는 그 정도로 좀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전기는 좀 부족하면은 업그레이드를 좀 하는 게 필요하겠죠. 음, 그리고 인버터도 마찬가지일 테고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침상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침상을 어떻게 짰냐, 여기 옆에 보시면 바로 요거, 요거 여기 바로 이제 알루미늄 프로파일로 짰습니다. 그래서 삼십에 삼십짜리 알루미늄 프로파일을 사서 구조를 짰고, 이 프로파일 되게 튼튼해요. 그죠? 튼튼하다 보니까 작업하는 것도 쉽고 가, 가볍고, 그래서 이걸 좀 선택하게 됐고, 여기 밑에 좀 공간들을 좀 보여드리면은 사실 뭐 크게 없어요. 크게 없는데 지금 이렇게 왼쪽 공간들이 있고 오른쪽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거를 먼저 좀 고민을 하고 했으면은 이 왼쪽에 이 사이즈와 오른쪽의 사이즈들을 조금 잘 재서 뭐 들어갈 것들 이런 걸 했, 했을 텐데, 사실 그렇게까지 여유가 없었고 그냥, 그냥 가운데 딱 여기 여기 다 평행하게 <laughs> 맞춰서 했고요. 요 공간들이 있어서 이 밑에다가 이제 짐들 넣고 할 수 있는 요소로서 어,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다가 이제 뭐 외부에 이제 쓸 수 있는 의자라든지 그런 거 넣고, 아니면은 기타 여러 가지 장비들 음, 하나씩 넣어서 이제 채워서 다니고 있고요. 지금 좀 정리를 좀 해놔가지고 깨끗한데요. 막 때려놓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뒤로 이제 흘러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스트링, 음, 이거 이제 고무줄이죠. 고무줄이고 옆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요게 제가 초반에 많이 사놔가지고 <laughs> 이것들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렇게 그냥 걸어서 프로파일에 보면 이렇게 걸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이게 고리가 이런 데가 홈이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음, 걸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로 한 세 개 정도 걸어 놓으면은 아무래도 이게 탄성이 있다 보니까 이 탄성으로 인해서 이제 여기 있는 짐들이 좀, 네. 얘, 얘는 빠져나올 수는 있겠지만 <laughs> 큰 것들은 빠져나오기가 어렵겠죠.
어.
이렇게 좀 탄성으로 어, 이렇게 쓰고 있다. 이게 짱짱합니다, 이게. 이렇게 괜찮아요. 그래도 이런 스트링을 좀 활용하는 것 자체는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뭐 그늘막이 완전하진 않지만 이렇게 열어가지고 예전에 우리 오토캠핑 다니고 했을 때는 저거 어닝 치는 거조차도 생각해보면 귀찮은 일이었던 것 같은데 치고 접고 근데 응, 응, 응.
음. 여름에 하면은 막 육수 막 잘잘잘 떨어지고.
그런 거 없이 그냥 딱 우리가 해변가 같은 데 도착해가지고 요거만 오픈해가지고 항상 여기 걸쳐앉거나 여기 걸쳐 앉아가지고 바다멍 하면은 진짜 좋았지.
음. 맞아.
그렇습니다.
아, 꽤 넓어. 그치, 이게 여기가 어, 뒷문이.
응, 엄청 넓지.
캠핑카라고 해서 만들었는데 어 뭐야, 이게 뭐 캠핑카야? 약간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음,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에이 뭐, 뭐 그치. 어. 그래서 분명히 실망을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제가 목공을 잘 하지 못하고 어, 이런 어떤 <laughs> 환경이 있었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조금 저렴한 비용으로서 음, 정말 정말 초보들도 할 수 있는, 음, 제가 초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혼자서도 틈틈이 시간을 쪼개가면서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캠핑카를 좀 만들고 싶었던 게 있었어.
음, 음, 너무 잘했지.
음, 너무 잘했지. 물론 예쁘지는 않아. 근데 우리 눈에는 예쁘잖아, 그치?
응, 맞아. 우리 응.
그래서 너무, 어, 너무 좋아, 감성하고. 그리고 우리가 또 감성은 안 챙긴 게 아니라고. 그치?
요거 요거 맞아.
그치, 그치.
바닥 소개를 안 해드렸네.
자, 바닥 소개를 안 해드렸네. 내가 진짜 이 한 땀 한 땀 진짜 <laughs> 쭈그리고 앉아갖고서는 쪼개고 자르고 자르고 해서 한 거.
맞아.
그냥 딱 봤을 때는 그냥 그 장판, <laughs> 장판 같은 거 그냥 쭉 깔아놓은 것 같단 말이야. 하나로, 한 장으로. 근데 이게 피스로 보면은 몇 피스냐면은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엄청 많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다 한 땀 한 땀 자르고 재고, 또 이게 그냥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고 다 이렇게 헤링본, 그쵸? 헤링본 스타일로 이렇게 한 거라서 이게 또 헤링본이 각도가 틀어지면은 안 이뻐진다라는 거. 그래서 수학도 못하는데 이렇게 각도 이렇게 막 해보고 하면서,
그거랑 상관없지, 수학 못하는 거랑은.
아, 또 모르지. 뭐 피타고라스 이런 거 있잖아.
아이고, 너무 들어갔네.
너무 들어갔나?
어.
살짝 빼자, 이렇게 살짝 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맞춰갖고선 했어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운.
응.
자, 이렇게 어, 저희 차를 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좀 어떠셨나요? 좀 놀라우신가요? 아니면은 기대 이하이신가요? <laughs> 사실 기대를 하셨을지 모르겠고 어, 뭐 어쨌든 저희는 너무 지금 만족하고 있고, 화려하지는 않지만 실속 있고 어, 알차게, 그리고 저희만의 스타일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그런 어떤 캠핑카의 어떤 방향성을 좀 가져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바뀔 거예요. 그렇죠?
응.
필요한 것들 많잖아요. 그렇죠?
맞아.
그래서 그때그때 하나하나씩 저희가 또 만들기도 하고 그러면서 채워나가면 되지 않을까요?
네네, 그렇습니다.
음. 우리는 어차피 한 걸음을 뗐어요. 그렇죠? 버전 원에서 버전 투로. 그리고 저희의 캠핑카는 버전 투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버전 쓰리, 포, 파이브, 쓰리, 포, 랄랄랄랄랄랄랄라. 자, 그래서 이제 갈 겁니다. 첫 발 떼기가 어렵지, 뭐 첫 발 뗐기 때문에 이제 두 발, 세 발씩 뛰면서 계속 계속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응.
앞으로도 영재와서연의 캠핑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응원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 보면서 너무 힘 많이 얻거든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영영영영영영영.
영영영영영 영영영영영 영영영영영.
어, 너 이러 이러 야 이러면서 늙은이 티 늙은이 티가 왕 난다. 맞지?
이게 무슨 노래지?
<laughs> 아, 안 돼. 이런 거 하면 안 돼. 이런 거 하면 늙은 사람이라고 했어.
알았어. 그래서 저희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